皆さんこんにちは。朝はめっちゃ雪が降りましたけど、今は晴れてます。あったかくなりました。うん、最近雪がたくさん降りますね。皆さんは雪好きですか？私は嫌いです。前の動画ではたプラス名詞について勉強しました。たくさん練習しましたか？じゃあそれが終わった人は今からのない形について勉強してください。 자, 지금부터는요, 우리 보통형에서 부정문, 아까 따형까지는 보통형에서 과거에 대해서 공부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 부정이라는 거, 요거를 잘 포인트로 잡으셔야 됩니다. 해석할 때는 뭐뭐 하지 않다, 이렇게도 해석을 하고요. 뭐뭐 안 하다 또는 명사인 경우는 뭐뭐가 아니다, 이렇게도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반말체라는 거, 그리고 부정문이라는 거. 아직 과거까지는 가지 않았습니다. 현재의 부정입니다. 정중체하고 조금 비교를 해보도록 하죠. 오른쪽에 있는 ですます체. 자, 여기서는 동사니까 마스형을 활용하면 됩니다. 마십니다 뭐죠? 飲みます였어요. 그죠? 안 마십니다. 飲みません이죠? 마셨습니다. 飲みました. 안 마셨습니다. 飲みませんでした. 자, 요거는 우리 전에 배웠던 표현입니다. 그래서 마스형은 여러분들 초급 레벨에서 마스터해야 되는 부분이니까 여기서 헷갈리시면 안 돼요. 자, 그럼 왼쪽에 있는 보통형. 자, 요 보통형을 지금부터 볼 건데요. 마십니다는 飲みます였죠? 마신다는 기본형이니까 飲む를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기본형으로 일단은 출발을 합니다. 기본형을 모르면 마스형 못 만드는 거예요. 그죠? 안 마십니다. 飲みません의 반말체 우리 안 배웠거든요. 얘가 오늘부터 들어가는 나이형입니다. 뭐뭐 나이라고 끝나겠네요. 그죠? 마셨습니다. 飲みました. 자, 요 아이는 우리 따형에서 배웠잖아요. 자, 飲む의 따형 뭐였죠? 때형을 떠올리면 된다고 했어요. 그죠? 飲んで니까 飲んだ 이렇게 마셨다를 지난 시간까지 마스터했습니다. 안 마셨다. 요거 우리 안 배웠거든요. 왜냐면 나이형을 아셔야지 나이의 과거형을 쓸 수가 있잖아요. 자, 근데 여러분들 재밌는 게 뭐냐면 우리 이형용사의 과거형 배웠거든요. 이를 かった로 바꿨잖아요. 뭐뭐 ない 이렇게 끝나요. 나이형은. 자, 그럼 요 아이의 과거형이니까 어떻게 바뀌나요?
음, 나이니까 이가 뭘로 바뀌었어요? かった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なかった 이렇게 바꾸면 부정의 과거까지 갈 수 있는 거죠. 근데 요 아이는 나이형을 모르면 쓸 수 있다 없다? 못 쓴다예요. 그래서 오늘은 동사의 나이형 위주로 해서 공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명사랑 형용사의 나이형은 배웠거든요. 여러분들 또 이제 모른 척 하시는 거 아니죠? 자, 우리 초급 일본어에서 정말 미친 듯이 연습했습니다. 일단 복습 한번 해볼까요? 그게 돼야 동사의 나이형도 아주 개운한 마음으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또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자, 이 아이는 복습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배운 거예요. 제가 강조합니다. 배운 거고요. 만약에 하다가 어려우면 다시 돌아가서 복습해 주셔야 돼요. 요거는 음, 정리가 안 되시면은 이게 동사도 별로 의미가 없습니다. 앞으로 문장 연습할 때 계속 섞여서 나올 거라서요. 자, 우선 첫 번째 명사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정중형부터 볼 건데요. 여기는 동사가 없죠? 명사하고 나형용사, 이형용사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です형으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선생님입니다. 뭡니까? 先生です. 선생님이 아닙니다. 先生じゃないです. 선생님이었습니다. 先生でした. 선생님이 아니었습니다. 先生じゃなかったです. 자, 요렇게 갔어요. 요 아이를 보통형으로 바꿔보도록 하죠. 자, 왼쪽으로 오세요. 자, 선생님이다 어떻게 되죠? 그쵸? 先生だ로 끝나요. 선생님이 아니다. 명사의 나이형은 じゃない 요렇게 붙이면 되는 거네요. 선생님이었다. 자, た형도 우리 다 배웠습니다. 先生だった였고요. 선생님이 아니었다. 자, 여기서 보면은 자, 先生じゃない에서 なかった 이렇게 온 거죠. 그래서 아까 나이형을 알아야지 なかった도 바꿀 수 있다 이렇게 설명드렸습니다. 자, 요게 명사였어요. 그 다음에 나형용사도 명사랑 똑같이 가잖아요. 그래서 같이 외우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성실합니다. 真面目です. 성실하지 않습니다. 真面目じゃないです. 성실했습니다. 真面目でした. 성실하지 않았습니다. 真面目じゃなかったです. 자, 왼쪽으로 와서 보통형 정리하겠습니다. 성실하다. 真面目다죠. 성실하지 않다. 真面目じゃない. 성실했다. 真面目だった. 성실하지 않았다. 真面目じゃなかった. 이렇게 갔습니다.
자, 딱 보니까 명사하고 나형용사는 활용을 같이 하더라. 잘 기억해 두시고요. 그 다음 이형용사인데요. 자, 여기서는 조금 활용이 바뀌는 특이한 케이스였던 좋다를 가지고 왔습니다. 좋습니다. 어떻게 되죠? いいです. 좋지 않습니다. 자, 이때부터 요로 바뀌죠. よくないです. 좋았습니다. よかったです. 좋지 않았습니다. よくなかったです. 자, 요거 활용할 때 요로 바뀌는 거 꼭 챙겨 두시고요. 보통형 정리할게요. 좋다. 이 하면 되죠. 좋지 않다. よくない. 좋았다. よかった. 좋지 않았다. よくなかった. 이렇게 가면 됩니다. 명사랑 나형용사 じゃない. 그죠? 그리고 이형용사는 くない. 요거 많이 헷갈려 하시니까 챙겨두시고, 그 다음에 자, 다는 과거형으로 바꿀 때 だった가 되지만 이는 과거형으로 바꿀 때 かった가 된다. 요것도 잘 챙겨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나이형을 아시면 なかった는 자동으로 해결이 되는 거죠. 엄청 중요해요. 그죠? 여기까지 너무 힘들다 하면은 복습 많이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은 동사의 나이형에 대해서 조금 정리를 해볼 거예요. 요거 처음 나오는 거니까 메모해 두시거나 캡처해 두시고 어, 항상 꺼내서 보시기 바랍니다. 동사의 나이형은 뭐뭐 하지 않는다, 안 뭐뭐 한다. 자, 이렇게 두 가지로 해석을 잡아두시면 제일 좋습니다. 반말체라는 거, 그리고 과거형이 아니라는 거 챙겨두세요. 동사는 삼 그룹부터 정리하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자, する하고 来る. 자, 요 두 가지는요, 늘 불규칙적으로 활용하니까 그때그때 외워주셔야 됩니다. 자, 한다는 する였죠. 자, 안 한다는 しない라고 합니다. 그리고 来る가 오다였죠. 안 온다는 来ない라고 해요. しない처럼 시로 바뀌는 경우는 상당히 많았죠. します, して, した, しない 전부 시였는데 来る는 이번에 こ가 처음 나왔거든요. 그래서 こ 챙겨두십시오. こ. 이때까지는 来로 활용했잖아요. 来ます, 来て, 来た 했는데 来ない 이렇게 왔습니다. 안 한다는 しない, 안 온다는 来ない. 자, 이렇게 잡아두시면 되고요. 자, 이 그룹은 항상 착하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이 아이 똑같아요. る 버리고요. 그냥 ない 붙이면 돼요. 너무 착해요. 자, 안 먹는다 어떻게 되나요? 食べる니까 그냥 食べない예요. 안 잔다 寝る잖아요. 寝ない.
안 일어난다. 起きない. 안 본다. 見ない. 이렇게 가면 됩니다. 이 그룹은 너무 착해요. 근데 항상 나쁜 아이는 누구라고 했죠? 어, 일 그룹이에요. 자, 일 그룹은 전부 우라는 모음으로 끝나잖아요. 얘를 아라는 모음으로 바꿔주세요. 그리고 나이를 붙여줍니다. 자, 우리 마스형은 이라는 모음으로 바꿨잖아요. 나이형은 아라는 모음으로 바꿉니다. 가지 않는다. 이쿠는 어떻게 바뀌죠? 이까나이가 되겠죠. 마시지 않는다. 노무는요. 노마나이. 끝나지 않는다. 오와루는요. 오와라나이가 되죠. 자, 만나지 않는다. 아우가 나왔는데요. 자, 여기서 조심하셔야 됩니다. 아우. 자, 우로 끝나는 아이는요. 얘가 아로 바뀌지 않고요. 와로 바뀌어요. 자, 얘는 예외니까 꼭 챙겨두시기 바랍니다. 우는 와로 바꾼다. 자, 요거 외워야 됩니다. 자, 그러면 만나지 않는다. 아, 와, 나이 이렇게 바꿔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요 아이만 조금 챙겨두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 있다라고 할 때, 자, 물건이 있다는 우리 아루를 썼잖아요. 자, 요 아이는요. 아라나이가 아니고 그냥 나이로 바뀌어요. 요거 아주 아주 중요합니다. 없다 할 때는 그냥 뭐 쓰면 된다? 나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근데 사람이 있다는 뭐였죠? 사람이 있다는 이쪽이잖아요. 이루였잖아요. 이 그룹. 그럼 사람이 없다는 어떻게 된다? 그래요. 그냥 이나이가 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친구가 없다 하면 도모다치가 이나이 하면 되고요. 시간이 없다 하면 지간가 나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있다가 일본어는 두 가지로 분류를 하니까 이것도 앞에서 다 설명한 거예요. 그래서 다시 설명하지는 않겠습니다. 동사의 나이형 이렇게 잡아두시고, 자, 그럼 연습을 한번 해봐야 되겠죠. 재밌는 예문 만들기 들어가겠습니다. 내일은 학교에 가지 않는다. 어, 좋다. 그죠? 자, 어떻게 만들면 되나요? 아시타와 가꼬니 이까나이. 오늘은 운동을 하지 않는다. 今日は運動をしない. 매일 술을 마시지 않는다. 毎日お酒を飲まない. 다음 주까지 남친을 안 만난다. 来週まで彼氏に会わない. 중국 드라마는 전혀 안 본다.
中国のドラマは全然見ない. 금요일은 항상 일찍 자지 않는다. 金曜日はいつも早く寝ない. 요즘 그녀와 이야기하지 않는다. 最近彼女と話さない. 자, 나이형만 조금 체크해 볼까요? 자, 가지 않는다, 行かない, 하지 않는다, しない, 마시지 않는다, 飲まない, 안 만난다, 会わない, 안 본다, 見ない, 안 잔다, 寝ない, 이야기 안 한다, 話さない. 자, 이렇게 해서 섞여서 나오고 있습니다. 일, 이, 삼 그룹 잘 정리해 두세요. 조금 더 해야죠. 음, 너무 부족하다. 일본 노래는 듣지 않는다. 日本の歌は聞かない. 매운 요리는 별로 먹지 않는다. 辛い料理はあまり食べない. 선생님은 내일까지 학교에 오지 않는다. 先生は明日まで学校に来ない. 주말은 집에 일찍 가지 않는다. 週末は家に早く帰らない. 자, 요거 혹시 行かない라고 하신 분 안 계시죠? 우리 집에 갈 때는 帰る 예외 일 그룹 동사를 써야 합니다. 그 버스는 타지 않는다. そのバスには乗らない. 자, 여기서는 우리 乗る가 に라는 조사를 데리고 오잖아요. 그래서 に는 생략하지 않고 바로 옆에 は를 붙여줍니다. そのバスには乗らない. 집에서 피자를 만들지 않는다. 家でピザを作らない. 매일 일기를 쓰지 않는다. 毎日日記を書かない. 그는 열심히 일하지 않는다. 働く 써볼게요. 彼は一生懸命働かない. 자, 그럼 또 체크 한번 해볼까요? 자, 듣지 않는다, 聞かない, 먹지 않는다, 食べない, 안 온다, 来ない, 집에 안 돌아간다, 帰らない, 타지 않는다, 乗らない, 만들지 않는다, 作らない, 쓰지 않는다, 書かない, 일하지 않는다, 働かない 이렇게 배웠습니다. 조금만 더 해볼게요. 뽕을 뽑자. 음, 이왕 하는 거. 아들은 평일에는 친구들과 놀지 않는다. 아들은요, 息子라고 합니다. 息子は平日は友達と遊ばない. 어려운 한자는 외우지 않을 것이다. 자, 미래형을 나타낼 때도 나이형을 씁니다. 難しい漢字は覚えない. 주말은 일찍 일어나지 않는다.
週末は早く起きない。옷은 백화점에서 사지 않는다. 服はデパートで買わない。나는 전혀 담배를 피우지 않는다. 私は全然タバコを吸わない。 오늘은 여친을 기다리지 않을 것이다. 今日は彼女を待たない。 나는 거기에 들어가지 않을 것이다. 私はそこに入らない。 매일 책을 읽지 않는다. 자, ない형만 체크해 볼게요. 놀지 않는다, 遊ばない. 외우지 않을 것이다, 覚えない. 안 일어난다, 起きない. 안 산다, 買わない. 안 피운다, 吸わない. 안 기다린다, 待たない. 들어가지 않는다, 入らない. 읽지 않는다, 読まない 였습니다. 우리가 배웠던 단어 위주로 해서 조금 작문하기 쉽게 예문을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들 조금 익숙해지셨나요? 음. 제가 나이형의 명사를 수식하는 형태로 해서 조금 질문을 드려볼까 합니다. 자, 우선 질문을 만들어 볼게요. 여러분은 안 먹는 음식, 안 먹는 것이 있나요? 라고 물어봤죠. 皆さんは食べないものがありますか?食べない食べ物がありますか? 둘 다 좋아요. 食べないものは선짓국です。他の대창、막창、 곱창はめっちゃ好きですけど、선짓국だけはダメです。食べない。他には全部食べます。皆さんは食べないものはありますか？ 이 번. 여러분은 안 마시는 음료가 있나요? 皆さんは飲まないものがありますか？飲まない飲み物がありますか？私はやっぱり健康のために炭酸は飲まないです。コーラとかサイダーとかファンタとか、うん、飲まないですね。お酒は飲みます。うん、お酒も飲み物ですよね。はい。皆さんはどうですか？さん번. 여러분은 안 보는 영화나 드라마 장르가 있나요? 皆さんは見ないジャンルがありますか？私が見ないジャンルはホラー映画です。怖いですから、うん、時々夢に出たりするので、ちょっと気持ち悪いです。家族ドラマとか恋愛ドラマが好きです。 <laughs> アクションもそんなに見ないかな。うん、ファンタジーもそんなに好きじゃないです。でも、まあ、時々見ますね。でも、ホラーは全然見ません。
嫌いです。 <laughs> 皆さんはどうですか？ 사 번, 여러분은 과거에는 했지만 지금은 안 하는 것이 있나요? 皆さんは過去にはしたけど今はしないことがありますか？私は友達と遊ぶことかな。なんか余裕がないですね。うん。ゴミがうちに来てからはプライベートの時間はなくなりました。うん。ちょっと悲しいですけど、でもゴミがいるからいいことがもっとたくさんあるので、私は全然後悔していません。ゴミがうちに来て本当に良かったと思います。もう家族ですから、ゴミがいない生活は想像もできません。考えてから答えてみてください。 자, 여기까지 나이형 플러스 명사 써보셨을까요? 그날 배웠던 문형을 활용하기 위해서 질문을 드리는 거니까 하나의 질문이 끝난 다음에는 반드시 영상을 멈추시고 한번 말씀을 하시면서 연습을 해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런 마지막에 질문 드리는 시간도 어, 아주 소중한 시간이니까요. 절대로 그냥 넘기지 마시고 여러분들 연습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ここまでどうでしたか皆さん。ない形は今日初めて習いましたから、皆さんちょっと難しいかもしれませんが、名詞と形容詞は前で勉強したんじゃないですか。今日は動詞初めて入ったので、皆さんたくさん復習してください。次の動画では動詞だけではなく名詞、形容詞も練習させるつもりなので、皆さん復習してきてください。それでは皆さん、今日の授業はここまでです。私の授業が皆さんの日本語の勉強に役に立ちましたら、いいねとチャンネル登録お願いします。お疲れ様でした。バイバイ。